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티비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올타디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재밌는 제보들이 올라왔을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다! 제발 캡슐 하나만 주세요. 오. 아, 아쉽게도 오늘 다이아몬드 나와줬고요.
우리 할머니도.
그래도 최근에 스타패스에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주고 있죠. 어, 게다가 다음 이벤트가 곧 공개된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신규 소식들과 함께 이벤트 코드도 같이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 주에도 굉장히 다양한 영상들이 제보가 되었는데요. 짜잔! 어, 드디어 신규 코드가 새롭게 뜰 예정이라고 합니다. 왼쪽이랑 오른쪽에 새로운 유닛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무슨 애니일까? 오른쪽은 블루 베지터인 것 같고 왼쪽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개발자 커뮤니티에 이런 사진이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어, 이거 저번에 공개됐었던 나루토 사스케 합체 모습 알고 계시죠? 아마도 그때 공개만 되고 출시는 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래도 이번에 다시 한번 소개가 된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런 짧은 영상이 한 가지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어, 저런 식으로 디스코드에 올라왔는데 어, 조조인 건가? 어, 그림체는 조조인 것 같은데 무슨 애니인지 아시는 분들 댓글 부탁드립니다. 어, 힌트로는 뱀파이어 슬링거라고 적혀있네요. 자, 그리고 프루트 개발자님께서 이런 초록색깔 오브도 올려주셨는데요. 어, 아직까지 어떤 오브인지 정체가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일단 이런 업데이트는 요번 주에 준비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 오, 아마도 조금씩 업데이트가 점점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와 동시에 이벤트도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거는 로이 머스탱이라고 하는 캐릭인데 어, 신규 스킨인가? 얼굴은 분명 올타디에서 본 것 같은데 어, 표정이 좀 다르다. 어, 스킬이랑 스킨이 좀 달라진 스페셜 유닛인 것 같고요. 어, 요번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영상은 요 나루토랑 사스케 영상이더라고요. 어, 이 두 가지는 이미 올타디에서 최강 캐릭으로 유명한데 과연 둘이 합체된 모습은 얼마나 강력할지. 아니 이거 뭐냐고요! 이런 식으로 베이컨 영상도 있었는데요. 흑화된 베이컨 컨셉인 것 같은데 아니 이것도 귀여운데? 어, 만우절 같은 날 캐릭으로 나오면은 딱 좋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드아! 스킬 이펙트만 보면은 거의 칠성급인데? 아무래도 출시가 되면은 가장 비싼 캐릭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데쿠 육성이라는 이름으로 영상이 제보가 되었는데요. 어, 영상 속에서는 또 미도리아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오, 뭐야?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나히아에 나오는 캐릭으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주인공이던 건가? 어, 미도리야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번 주 이벤트와 코드들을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킹 루피님 코드가 사백오십 보석과 유니코드라고 하고요. 그리고 신규 캡슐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짜잔! 아직까지 나머지 코드들도 살아남아 있더라고요. 오. 자세한 쿠폰 소식은 영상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벤트 소식도 바로 올라오니까 알림 설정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후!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올타디에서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어, 조만간 대규모 이벤트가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